안녕하세요. 오늘 학교에서 만든 이 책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 A Time for Everything. 읽어볼게요, 한번.
엄마가 왔다.
세상의 모든 일은 다 정한 때와 기한이 있다. 날 때와 죽을 때. 심을 때와 거둘 때. 죽일 때와 치료할 때. 헐 때와 세울 때. 울 때와 웃을 때. 슬퍼할 때와 춤출 때. 돌을 던질 때와 돌을 모을 때. 포옹할 때와 포옹 안 할 때. 찾을 때와 잃을 때. 간직할 때와 던져버릴 때. 찢을 때와 꿰맬 때. 약속을 지킬 때와 말할 때. 사랑할 때와 미워할 때. 전쟁할 때와 평화로울 때가 있다. 끝.
만사에는 알맞는 때가 있다. 어떤 때에는 이렇게 해야 하고 어떤 때에는 그 반대로 해야 한다. 태어날 때, 죽을 때, 심을 때, 거둘 때, 죽일 때, 치유할 때, 헐 때, 세울 때, 울 때, 웃을 때, 슬퍼할 때, 춤출 때, 돌을 던질 때, 돌을 모을 때, 포옹할 때, 포옹하지 않을 때, 찾을 때, 잃어버릴 때, 간직할 때, 던져버릴 때, 찢을 때, 꿰맬 때, 침묵을 지킬 때, 말할 때, 전쟁할 때, 평화로울 때가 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세상 모든 일은 다 정한 때와 기한이 있습니다. 날 때와 죽을 때, 심을 때와 거둘 때, 죽일 때와 치료할 때, 헐 때와 세울 때, 울 때와 웃을 때, 슬퍼할 때와 춤출 때, 돌을 던질 때와 돌을 모을 때, 포옹할 때와 포옹하지 않을 때, 찾을 때와 잃을 때, 간직할 때와 던져버릴 때, 찢을 때와 꿰맬 때, 침묵을 지킬 때와 말할 때, 사랑할 때와 미워할 때, 전쟁할 때와 평화로울 때가 있습니다. 끝.